자, 강한 의도를 가지고서 시각화를 해오고 있는데도 아직 그것이 삶 속에서 일어나지 않았다면은 그렇게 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여기 이 책에 재밌는 내용 많이 나옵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전생에서 가졌던 믿음이 현실에 영향을 미칩니까? 그러니까 전생에서 가졌던 믿음이 이 현생에서, 현생에서 영향을 줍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런 거 되게 궁금하지 않나요? 아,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전생에 되게 아, 업을 많이 지었나 봐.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고생을 하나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고, 야, 저 사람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어떻게 저런 뭐 미인을 만났냐? 아니면 어떻게 저렇게 일이 잘 풀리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전생에 얼마나 잘했길래, 얼마나 못했길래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생에 가졌던 믿음이, 전생에 있던 일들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나? 뭐라고 대답할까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신은 지속적으로 확장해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내면 존재는 당신이 살았었던 모든 삶의 총합입니다. 자, 내면 존재는 당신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인지를 믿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알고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내면 존재의 그런 앎과 생각들을 선택하고 있을 때마다 당신은 그런 앎을 명확하게 느끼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지난 생의 그 어떤 세부적인 사항도 지금의 당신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그것과 관련해 많은 혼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대개 자신의 삶을 스스로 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길 원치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뚱뚱한 이유는 지난 생에서 굶어 죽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생에 굶어 죽었기 때문에 이번 생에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서 뚱뚱해졌다는 뭐 그런 말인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말합니다. 당신이 어떤 식으로든 그것을 알게 되어서 지금 현재 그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지 않는 한 과거 삶의 체험 중에서 지금 현재 당신이 하고 있는 일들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과거에 내가 했던 삶의 생각들, 믿음들, 뭐 업들, 카르마 이런 것들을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거기에다가 의식을 두지 않으면 지금 과거의 것들이 나한테, 현생에 나한테 영향을 주지 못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응? 물론 과거의 것들이 지금도 계속 이어져 올 수 있지만 그것들 내가 마음을 두지 않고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왜냐하면 나는 매 순간 창조자니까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원하는 것들에 지금 집중을 한다면, 의식을 둔다면은, 그러면은 과거의 것은 나에게 영향을 주지 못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언제나 창조의 순간은, 내가 인생의 주체로 서 있는 순간은 지금 이 순간뿐이다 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이 말의 맥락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아예 영향이 없다고 이렇게 대놓고 말한 게 아니라 그 생각들을 당신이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받아들이면 영향을 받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과거의 것이 무언가 올라올 때 거기에 내가 휩쓸리면은 영향을 받는 거고, 그것을 내가 그냥 흘려보내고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다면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뜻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백사십일 페이지를 보면은, 자, 부정적인 일은 처음에 어떻게 해서 일어났습니까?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자, 저는 질병이라든가 부정적인 어떤 것들에 대해서 처음에 어떻게 해서 생겨났을까 하는 의문이 자주 듭니다. 거의 모든 것들이 처음 생겨나게 된 것은 그것에 대한 생각을 통해서라는 것이 맞습니까? 다시 말해서 첫 번째 만들어진 전등처럼 생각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전등이 뒤따르게 됐다는 것인가요? 따라서 우리가 질병을 점차로 많이 갖게 된 것이건 또는 좋거나 흥미를 있는 것들을 점차로 많이 갖게 된 것은 단지 이전에 해오고 있던 어떤 생각들의 한 단계 혹은 한 생각이 계속 더 해졌기 때문인가요? 질병 같은 이런 부정적인 것들이 맨 처음에 나타난 거 있잖아요. 맨 처음에 나타난 게 어, 생각 때문에 나타난 거냐. 그러니까 그거랑 비슷한 거죠. 닭이 먼저냐, 아, 달걀이 먼저냐. 달걀이 있고 닭이 있었습니까? 달걀, 닭이 달걀을 낳아서 달걀이 닭이 된 겁니까? 뭐 이런 문제인 거죠. 어. 자, 뭐 어쨌든 아브라함의 대답을 보면은, 자, 당신들이 그것들을 좋은 것이라고 규정하고 나쁜 것이라고 규정하고 관계없이 그 모든 것들은 단지 당신들이 현재 서 있는 지점으로부터 시작해서 필연적인 그 다음 단계로서 등장하게 됩니다. 생각이 먼저 온다는 말은 확실하게 맞습니다. 자, 먼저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생각의 틀이 있게 되고 그 다음에 물질적인 구현이 뒤따르게 됩니다. 지금 당신이 체험 중인 현재 상황은 그 다음에 체험을 위한 발판 역할을 합니다. 그 현재 상황으로부터 다음의 생각, 또 그 다음의 생각이 촉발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일들을 긍정적으로 기대할 수도 있고 혹은 부정적으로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두 가지 경우 모두 끌어당김의 법칙은 그것이 현실로 구현될 때까지 계속 그 생각에 힘을 보태어 줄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 아마도 당신은 자신이 하는 생각들의 방향을 좀 더 의도적으로 통제하고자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생각도 맨 처음에 미약한 주의 속에서 바로 현실로 구현된 적이 없습니다. 자, 잘 들으세요. 어떤 생각의 주제가 물질적으로 구현될 수 있을 정도의 어, 충분한 힘을 끌어오기 위해서는 그 주제에 시간을 들여서, 시간을 들여서 주의를 기울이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당신들이 원하는 것들이건 원치 않는 것들이건 온갖 종류의 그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들이 질병에 더욱더 많은 주의와 관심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질병이 더욱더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병이 생긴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면 기울일수록 그것들은 늘어나게 된다. 우리가 충분히 오랫동안 주의를 기울이는 것들이 이 현실 세상 속에 물질화로 구현이 된다. 한마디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있다면은 거기에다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거죠. 네. 가끔 막 그런 거 바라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충칸이 저는 이상형을 만나고 싶은데 아, 이상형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세상에 존재하긴 할까요? 아, 태어나긴 했을까요, 충카님? 아, 태어나지 않은 사람을 어떻게 제가 상상을 해야 하나요? 아, 충카님 막 구체적으로 상상하라고 하시는데 저는 어, 제 이상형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태어는 났는지 살아는 있는지 어, 한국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그것과 관련된 질문입니다. 어, 자신이 한 번도 보지 못한 것들을 어떻게 상상하거나 시각화할 수가 있나요? 가령 앞으로 만나고 싶은 연인이라든가 앞으로 태어나길 바라는 아이라든가 또는 자신이 한 번도 고려해본 적 없는 직업 같은 것들 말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또 대답을 하죠. 뭐라고 하냐면은, 자, 당신이 자신의 주변 세상을 관찰하게 될 때 매력적이고 흥미롭게 느껴지는 삶의 모습들을 의도적으로 골라 모아서 그것들에 대해서만 숙고하십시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에게서 아름다운 미소를 본다든가 혹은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집을 볼 경우에 그처럼 멋지게 느껴지는 것들에 주목하십시오. 그래서 자신의 주변에서 목격한 것들 중에서 만족스럽게 느껴지는 것들에 대해서 메모를 해둔다거나 마음속에 담아두십시오. 그러다가 나중에 창조 워크숍 공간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뭐 상상을 할 때, 심상화를 할 때 이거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그러한 것들을 마음속에서 주무르고 뒤섞어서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삶의 시나리오나 영상을 창조하십시오. 자신에게 딱 맞는 완벽한 모델을 찾으려고 애쓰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이고 자신만의 독특한 현실의 창조자이기 때문입니다. 머지않아 당신은 이 상상의 기술이 당신의 삶 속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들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상하기 그 자체가 놀이처럼 매우 재미있고 즐거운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당신이 나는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고 싶어라는 말을 시작하게 되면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당신에게 적절한 본보기가 될 만한 온갖 사례들이 끌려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다가오는 이러한 자료들을 수집하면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들만 찾겠다는 것을 자신의 주된 의도로 삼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자신의 배우자나 친구 또는 직장 동료가 갖기를 바라는 그런 성격이나 특징을 당신의 주위 사람에게서 볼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진실로 그 어떤 주제와 관련해서든 당신을 위한 완벽한 역할 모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이 그것의 창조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아, 어, 뭔가 다른 사람들의 이 소망을 모방한다거나 꿈을 모방하는 경우들이 가끔 종종 있어요. 그죠? 아, 저거 괜찮아 보이는데? 어, 누군가 소망을 말했는데, 어, 저 소망 듣고, 어, 저거 괜찮아 보이는데? 나도 저거 해야겠다. 응? 어, 저 사람이 말한 이상형 괜찮은 것 같아. 나도 저 이상형 해야겠다. 이렇게, 어, 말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음, 그렇게 어떤 이제 만들어져 있는 역할 모델을 찾, 찾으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만의, 여러분에게 딱 맞는 그 소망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해서. 그러니까 한 번에 완벽한 어떤 모델을 찾, 찾을 수 없겠죠. 어떤 소망을. 하지만 어, 어떤 조각이 맞춰지듯이 퍼즐이 맞춰지듯이 하나씩 하나씩 어떤 조각들이 맞춰져서 여러분들 진짜로 만족할 만한 무언가를 얻게 될 거라는 거죠. 어. 원하는 것만 생각하고 믿는데 현실이 반대로 삐걱거린다. 거기에 대한 거랑 비슷한 건데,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건데, 이 얘기를 좀 잘 들으시면은 어, 어느 정도 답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잘 보세요. 자, 강한 의도를 가지고서 시각화를 해오고 있는데도 아직 그것이 삶 속에서 일어나지 않았다면은 그렇게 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정말로 정말 강력하게 뭐 심상화를 했는데, 정말 열심히 마음 공부를 했는데 어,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도대체 뭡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말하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만약 당신이 자신이 의도하는 것을 순수하게 시각화를 해오고 있는 중이라면 그것은 반드시 그리고 빠르게 옵니다. 여기서 이 시각화의 순수한 정도가 바로 핵심입니다. 순수하다는 말은 오로지 자신이 원하는 것에만 주의를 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만약에 당신이 나는 이것을 원해 하지만 하는, 자, 이런 말을 하는 순간 당신은 자신의 바람이 태어나자마자 무산시키거나 취소시키게 됩니다. 아주 흔히 당신은 자신이 소망하는 것이 실제로 있다는 생각만큼이나 그것이 없다라는 부재에 관한 생각들을 더 많이, 더 자주 해오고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바라는 어떤 것이 자신에게 오는 속도가 부진하다면 그것은 오직 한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현재 당신은 그것이 실재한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보다는 그것이 없다는 부재 또는 결핍에 더 오랫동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바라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것을 실제로 얻게 될 때까지 아주 명확하게 자신이 바라는 것만을 의도적으로 생각해 간다면 그것의 본질은 아주 빠르게 당신에게 오게, 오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눈앞의 현실에 주의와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오직 자신이 바라는 것만을 순수하게 마음속 비전으로 더 오래 간직할 수 있다면 현재 드러나 있는 것들을 더 많이 창조하는 대신 자신이 바라는 것들을 더 많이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자, 그것은 단지 당신이 끌어당기는 힘의 방향을 바꾸는 것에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당신의 생각과 말과 시선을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떼십시오. 그리고 순전히 자신이 바라는 것들로 향하도록 하십시오. 자신이 바라는 것들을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더 자주 말할수록 당신은 그러한 것들을 더욱 빠르고 신속하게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머무는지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잘 알아야겠죠. 내가 지금 어디에 포커스를 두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자, 내가 수술을 했는데 아, 정말로 잘 될까? 하고 불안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불안함이 어디서부터 기인하는 건지 보면 돼요. 내 마음이 지금 어디로 가 있지? 아, 수술이 안 될까 걱정하는 마음이 머물고 있구나. 아, 부정적인 것에다가 내가 주의를 기울이고 있구나. 내가 여기에서 여기로 어떻게 하면 마음을 옮겨올 수 있을까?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걱정하고 있었구나. 아, 나는 내가 원하는 소망이 있다고 말을 하면서 열심히 심상화를 하면서 그것이 정말 될 것인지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걱정을 하고 불안해하고 조급해야 했구나. 그 모든 것들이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끌어당기는 힘이거든요. 내가 원하는 것에만 순수하게 생각이 머물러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거기에다 자꾸 꼬리표를 붙이는 거예요. 꼬리표. 나는 억만장자가 되고 싶어. 근데 내가 억만장자가 되려면은 난 지금 뭐 스펙도 없고 뭐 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나 좋아하는 사람 없을 거야. 내가 어떻게 억만장자 되지? 뭐가 뛰어난 아이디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천재도 아니고 어 그래서 난 힘들 거야. 이런 식의 그 뒤에 꼬리표들이 문제인 거예요. 꼬리표들이.
그냥 순수하게 믿는 마음, 순수하게 바라보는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심지어 어, 이런 바라는 상태가 돼도 됩니다. 바라는 상태. 근데 그 바란다는 게 바라는 마음에만 머무는 게 아니죠. 순수하게 내가 원하는 것만 바라보고 있는 상태. 그건 괜찮아요. 이 아브라함도 그렇게 말합니다. 자, 아까 그랬죠. 내가 진짜로 원하는 일을 찾고 싶어. 바라는 상태의 마음이에요. 찾고 싶은 마음. 그쵸? 괜찮습니다. 감정만 보면 돼요. 감정만. 감정만. 그게 더 정확한 방법입니다. 이 말의 표현보다도 현재 완료형으로 하냐, 어? 아니면 뭔가 바라는 마음으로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뭘 느끼느냐. 내가 정말로 어, 나는 정말 백만장자 되고 싶어 라고 말할지언정 거기에다가 순수하게 백만장자 되는 것에만 포커스를 맞추고 이 풍요로운 것들에 대해서만 내가 얘기하고 생각하고 그런다면은 나는 그렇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걸 말하면서 아 근데 그게 그렇게 되는 거는 정말로 극소수만 가능한 거고 특별한 사람들만 가능한 거고 나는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라고 뭔가 꼬리표를 붙이는 순간 그때 여러분의 소망이 취소가 되는 거죠. 캔슬. 네, 그런 것만 멈추면 된다. 그런 것만. 오케이. 네, 듣기 좋은 얘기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듣기 좋은 얘기. 자, 인내심이라는 것은 좋은 덕목이 아닙니까? 라고 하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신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자신의 생각들을 의도적으로 이끌어가기 시작한다면